햇살이 반기는 목장의 언덕에 꽃잎을 따고서 놀러 왔어요. 너와 나 손잡고 노래를 부르며 목장의 친구들과 인사 나눠요. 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라 서울우유.
자연도 감동했습니다. 친환경 명품 우유, 서울우유. 천구백삼십칠 년 창립 이후 대한민국 대표 우유로 성장한 서울우유는 우리나라 낙농업의 살아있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지난 칠십여 년간 국민 건강 지킴이로서 대한민국 대표 우유의 자부심을 지켜온 서울우유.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서울우유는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화곡동에 사는 아홉 살 임정은 어린이는 오늘 서울우유의 친환경 체험 목장에서 신이 났습니다.
깨끗한 목장에서 젖소들과 함께 놀아 정말 즐거웠어요.
로하스 인증을 아십니까? 환경과 건강을 중시하는 기업에게 주는 로하스 인증. 서울우유는 유업계 최초로 로하스 인증을 받았습니다. 서울우유의 친환경 경영은 제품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탄소 발생을 저감하고 급가속, 급제동 없는 에코 드라이빙 교육을 시행, 물류의 배송에도 친환경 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물에서만 사는 철갑상어를 볼 수 있는 이곳. 이곳은 유업계 최초로 환경 친화 기업 공장으로 인증받은 서울우유의 거창 공장입니다. 서울우유의 친환경 경영은 고객 사랑의 실천입니다.
오늘 무지개 유치원 친구들은 서울우유 안산 공장에 견학을 왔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해썹 인증시설을 공부했어요. 서울우유의 깨끗함 안심이 돼요.
위생관리 시스템 해썹. 식품의 원재료가 생산되어 최종 소비자가 섭취하기까지 각 단계에서 위해 물질이 혼입되거나 오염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입니다. 서울우유는 유제품에 대한 해썹 적용을 통해 제품의 안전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콜드체인 시스템으로 제품의 안전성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냉장 유통을 통해 제품의 신선함은 물론 안전성까지 지켜낼 수 있는 콜드체인 시스템. 서울우유는 고객의 건강과 안전을 지속적으로 생각합니다. 서울 대치동의 A마트 유제품 코너에서 무언가를 자세히 확인하는 주부를 만났습니다.
이제 제조일자 확인은 기본이 됐어요.
신선한 우유의 기준, 제조일자. 서울우유는 유업계 최초로 제조일자 표기를 시행하며 신선함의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렇듯 서울우유는 언제나 신선한 제품을 고객에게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일 급 A 원유로 만든 일 급 A 서울우유. 우유 본연의 맛과 신선함을 그대로 담은 목장의 신선함이 살아있는 우유. 지방을 사분의 일로 줄여 칼로리를 줄인 서울우유 저지방 우유. 성장기 어린이의 좋은 친구 앙팡우유. 국내 최초 토핑 요구르트 비오뜨와 짜먹는 요구르트 짜요 짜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요하임 스무디 요구르트. 신선함이 가득 담긴 아침의 주스. 한국인의 입맛에 가장 잘 맞는 체다 슬라이스 치즈와 유기농 앙팡 치즈. 순수 유지방으로 만든 고품격 서울우유 버터. 서울우유의 다양한 제품은 꾸준히 고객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우유의 모든 고객센터는 새로운 모습으로 고객들에게 다가서고 있습니다.
이제 더 좋은 환경에서 신선한 서울우유의 제품을 고객들에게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이라면 어디든 서울우유의 정성은 계속됩니다.
정확한 배달과 깨끗한 유통. 서울우유라서 믿음이 가요.
천구백삼십칠 년 창립 이래 고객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서울우유. 그 사랑에 보답하고자 서울우유는 사회공헌 사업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더 가깝고 친밀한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서울우유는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항상 서울우유를 사랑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서울우유 협동조합 조합장 송용헌입니다. 이제 서울우유는 고객 여러분이 보내준 꾸준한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어려운 낙농 여건 속에서도 신선한 우유를 제공하기 위한 낙농인들의 초심을 잊지 않고 다가올 백 년을 향한 힘찬 도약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서울우유는 더 큰 고객 만족을 드리고 신뢰받는 국민 기업이 되기 위해 조합원과 임직원 모두가 친환경 녹색 경영과 사회공헌 활동에 앞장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객 여러분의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두의 땀, 모두의 노력, 모두의 열정, 모두 함께 자연의 깨끗함을 그대로 담겠습니다. 자연도 감동한 친환경 명품 우유, 서울우유. 언제나 고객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겠습니다.